청양고추 맵기만 한 줄 알았죠? 아, 매워. 이 청양고추 맵기만 한 줄 알았다구요? 사실은요, 청양고추엔 영양도 가득 들어있어요. 비타민 C는 레몬보다 많고요, 베타카로틴도 풍부해서 항산화 작용이 짱이에요. 면역력 키워주고 피부 건강에도 good. 매운맛의 주인공인 캡사이신은 지방 분해에도 도움을 준대요. 신진대사 촉진, 땀 뻘뻘 다이어트 보조에도 효과적. 캡사이신은 혈액순환을 도와서 근육통이나 관절염 통증 완화에도 쓰여요. 일부 파스나 크림에도 들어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그래서 파스 붙이면 알싸했나 봅니다. 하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속이 쓰릴 수 있으니 하루 한 개나 두 개면 충분. 청양고추 이제 맵기만 하지 않죠? 작지만 강한 건강 챙기는 매운맛. 청양고추로 알차게 드세요. 먹으면서 알기도 맵싹하게 속 채워볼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